<laughs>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짠! 37도 5인데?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<laughs>
올여름 물놀이용품 준비하셨나요? 그래서 저희는 다이소에 왔습니다. 크기가 작은 것부터 큰 사이즈까지 다양한 종류의 물총이 있었습니다. 가격은 1,000원부터 5,000원 사이. 인이는 요 대왕 물총을 골랐고요. 비치볼은 요런 종류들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인이는 파스텔 톤의 발리볼을 골랐고요. 이번엔 뭘 찾으러 가는 걸까요? 튜브! 비치타올은 4가지 정도의 디자인이 있고요. 이따 언박싱 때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아쿠아슈즈도 나와 있는데 지금 어린이 사이즈는 아직 출시가 안 된 것 같거든요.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여름 용품에 관련된 걸 사러 왔는데 인이가 확고하게 밀고 있는 <laughs> 제품이 있습니다. 쿨링 스프레이입니다.
이제 다이소에서 산 여름 용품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비치볼.
이거는 비치타올, 튜브, 인이가 강추했던 쿨링 스프레이. 지금 총 이렇게 5가지의 여름 용품을 구매해봤습니다. 제일 먼저 두피에 뿌리는 쿨링 스프레이입니다. 직접 인이 두피에 뿌려서 체온 변화를 한번 재보려고 합니다. 우선 현재 체온을 먼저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37도. <laughs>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짠! 37도 5인데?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<laughs> 조금 이따 다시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
완전 큰데?
큰 걸로, 이제 작은 거는 우리한테 안 맞잖아요. 그래서 큰 걸로 사봤는데, 다이소 비치타올 빅 사이즈.
헐!
파라솔 모양이 예쁘게 있네요. 예쁘다, 색깔. 몸에 걸치면 인이 몸 전반적으로 다 덮을 수가 있습니다. 뒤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디자인도 괜찮고, 5,000원 치고 이거 퀄리티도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펼치면 이런 모습이고요. 한번 누워볼 수 있을까요? 앉아보고,
앉아!
그리고 누워도 볼 수 있나요?
크기가.
선베드 같은데 이렇게 펼쳐서 놓으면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. 이번엔 비치볼을 뜯어서 바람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해, 어떤 디자인일지.
오.
오, 모양 괜찮다. 아까 딸기 모양이랑 수박, 키위, 뭐 축구공 여러 가지 <laughs> 모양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이 모양이 예뻐 보여서 골라봤거든요. 지금 미니 펌프를 이용해서 바람을 넣고 있습니다. 충전을 안 한 상태라 지금 서서히 부풀고 있거든요. 언제 꺼질지 몰라요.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지금 펌프 전원이 꺼져서 결국 다시 수동으로 바람을 넣고 있습니다.
이거 쏟아지고 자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런 것 같아요.
안 들어.
드디어 바람을 다 불었습니다. 이거 생각보다 비치볼 사이즈가 큽니다. 굴려볼까요, 위로?
한 번 더. <laughs> 물에서 놀기 재밌겠는데요?
친구들이랑 하면 개꿀잼.
이번에는 튜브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색깔은 약간 감성적인 느낌도 나고 <laughs> 예쁩니다. 우선 만족스러워요, 디자인은.
아, 힘들어.
바톤 터치해야 이제.
아니야, 좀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영차, 영차, 영차. 색깔 너무 예쁘다. 솜사탕 색깔 같아요. 분홍색, 하늘색 예쁜 컬러고요. 그렇게 해볼까요, 튜브?
네.
손잡이도 있고, 이거 근데 여러분 8세 이상부터 사용할 수 있다고 써져 있거든요. 크기가 약간은 큰데 이니한테 딱 맞게 잘 산 것 같아요, 이제.
응, 이렇게도 해볼까? 난 이렇게 즐기는 거 좋아하는데. 느긋하게 이렇게.
물 위에서 이렇게 둥둥 떠 있다고 생각하고 바닷가라고 상상을 하세요, 지금. 햇빛이 쨍쨍 비치고 <laughs> 파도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.
이제 마지막 물총.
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. 인이 물총은 3살 때 샀던 핑크퐁 타요였나요? 그 뒤에 이렇게 가방처럼 메고 <laughs> 진짜 몇 년 만에 산 물총이에요.
네네, 그거 있어요. 진화했어요. 이게 안전핀 고리를 뽑아야 돼요.
사용하시기 전에 안전핀 고리를 밑으로 당기면 쏙 빠집니다. 한번 물을 보충해 보겠습니다.
<laughs> 고고!
지금 물통에 물을 보충하고 있습니다.
와, 넘친다.
물총 테스트를 하러 빠르게 나가보겠습니다.
돌에 맞춰볼 거예요.
자, 목표. 오, 멀리 간다. 오. 와.
군대 같아.
이거 친구들이랑 물총 게임하면 엄청 재밌을 것 같은데요? 관리사무소에서 물 더 보충해야 될 것 같아요.
네! 바로 가야지!
엄마도 물총 쏴볼게요. 와, 멀리 간다. 지금 물총 산 기념으로 아파트 화단에 식물들 물 다 해주고 있습니다. <laughs> 얘들아, 무럭무럭 건강하게 자라렴.
오!
오!
아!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!
인이는 이 중에서 어떤 거 추천하고 싶어요?
일단 얘 좋아요.
타월?
물놀이 하고 나서 이렇게 두르고 하기도 좋고, 바닷가 갔을 때 모래 위에 하고 눕기도 좋아요. 그리고 두 번째 거는 비치볼. 그리고 얘 이렇게 갖고 놀 수도 있고, 발차기 놀이도 할 수도 있고, 양이랑 놀 수도 있고.
네. 마지막은
물총이야, 물총.
뭐죠?
특히 잘 나는 나무도 명중하고 바위도 명중하고 엄청 많이 날아가.
멀리. 자, 이렇게 해서 인이의 추천템 3는 비치타올, 비치볼, 물총이었습니다. 인마미의 추천템 3는 겹치는 거예요. 우선 비치타올, 비치볼, 그리고 비치 튜브입니다.
<laughs>
아까 체온 잰 후에 다시 2차 체온 측정을 했는데 저희가 잘 못한 걸 수도 있는데 체온이 떨어지는지 잘 체감을 못했거든요. 뿌릴 땐 시원한데 체온이 떨어지는지는 모르겠습니다.
쟀을 때 올라가.
자, 이렇게 해서 다이소 여름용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립니다. 기회가 되면 이 제품들로 다음에 물놀이 갈 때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
안녕.
안녕.
잠깐 구독, 좋아요, 알림 잊지 마세요.